하루 1,000원으로 버티던 제 인생, 배가 고파도 먼저 개밥을 챙기던 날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날 사라진 복돌이가 물고 온 건 돈이 아니라 내가 세상에서 잊고 있던 사랑의 편지였습니다.
자, 그럼 이제 오늘의 사연을 함께 들어볼까요? 새벽 공기가 싸늘하게 내려앉은 시장 골목에는 희미한 가로등 불빛이 깜빡이고 있었습니다. 이른 시각인데도 사람의 그림자가 드문드문 보였습니다. 그 속에서 낡은 리어카 하나가 천천히 움직이고 있었어요. 삐걱거리는 바퀴 소리가 고요한 새벽을 깨웠습니다. 리어카를 끄는 사람은 70을 넘긴 할머니 순임이었습니다. 그녀의 어깨에는 무겁게 짐이 걸려 있었고 손엔 해진 장갑이 하나 끼워져 있었습니다. 숨을 고를 때마다 입김이 하얗게 흩날렸습니다. 그녀의 뒤를 따라 진도개 복돌이가 꼬리를 살짝 흔들며 발소리도 없이 따르고 있었죠. 복돌이의 털에는 먼지가 잔뜩 묻어 있었지만 눈빛만은 따뜻했습니다. 시장 입구에 도착하자 순임은 리어카를 세우고 깊은 숨을 내쉬었습니다. 오늘은 좀 나을까, 그녀가 중얼이듯 말했습니다. 나레이션이 이어졌습니다. 순임은 폐지를 팔기 위해 매일 새벽 4시에 일어납니다. 어제는 하루 종일 돌아다녔지만 손에 쥔 돈은 고작 1,000원 한 장뿐이었습니다. 그 돈으로 자신을 위해 무엇을 살까 고민했지만 결국 복돌이에게 줄 빵을 샀습니다. 그녀에게는 배고픔보다 복돌이의 눈빛이 더 중요했습니다. 시장의 첫 가게 셔터가 올라가며 철소리가 울렸습니다. 그 소리에 놀란 비둘기들이 날아올랐고 바닥엔 전날 버려진 종이 상자들이 널려 있었습니다. 순임은 허리를 굽혀 상자들을 주워 리어카 위에 얹었습니다. 허리가 시큰거렸지만 멈출 수 없었습니다. 이 일은 그녀의 하루이자 생계의 전부였습니다. 복돌이는 옆에서 낡은 비닐봉지를 물어와 순임 발치에 내려놓았습니다. 이놈 참 영리하네. 순임이 미소 지으며 머리를 쓰다듬었습니다. 복돌이는 눈을 반짝이며 꼬리를 흔들었죠. 그 짧은 순간 순임의 마음속에도 따뜻한 불빛이 번졌습니다. 그러나 곧 다시 바람이 불며 몸을 움츠렸습니다. 리어카 위에는 이미 제법 많은 폐지가 쌓여 있었고 손끝은 얼어붙기 시작했습니다. 순임은 주변을 둘러보았습니다.